자, 아까 여기 오 번에서 보면 어, a가 일일 때도 실근을 갖고 a 일이 아니거나 마이너스 일일 때도 실근을 갖죠. 그러니까 a는 일이어도 되고 일이 아니어도 다 실근을 가져요. 그런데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a 실근을 가질 수가 없죠. 그래서 해가 존재할 때는 반드시 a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어야만 해서 답은 일 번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문제 오 번을 보겠습니다. 문제 오 번은 보면 문제가 어떻게 됐냐면 절대값 x 빼기 일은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칠의 제곱이 돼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주면 절대값 x 빼기 일분의 여기 없어지죠? 근데 여기에 절대값을 열어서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x의 범위는 얘가 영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이분의 칠일 때 영이 돼요. 영하고 이분의 칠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눠서 이걸 풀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영역, 두 번째 영역, 세 번째 영역. 첫 번째는 <coughs> x가 영보다 작을 때. 그럼 얘는 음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절대값을 열어주고요. 얘도 음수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그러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칠이 돼서 넘기면 x는 팔이 나와요. 그런데 이게 x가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 우리가 x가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 한 거잖아요. 근데 x가 팔이나 했으니까 예, <coughs> 이거는 모순이죠. 답으로 쓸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칠보다 작을 때, 그쵸? 그럴 때 얘는 어, 양수고요. 얘는 양수고요. 얘는 음수예요. 그쵸? 그래서 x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칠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칠 되죠. 넘기면 삼 엑스는 팔 돼서 x값은 삼분의 팔이 나와요. 자, 요거는 요 범위에 들어가죠. 그래서 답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이거는 삼 점 얼마고 얘가 삼 점 오까지니까 이 점 얼마고 그러니까 답을 쓸 수 있죠. 삼 번은 x가 이분의 칠보다 큰 거예요. 그러면은 얘 여기죠. 그럼 둘 다 플러스예요. 그치? 둘 다 뭐 삼 같은 거 집어넣거나 오 같은 걸 집어넣으면 양수, 양수가 나오죠. 그래서 x 빼기 일분의 요거 둘 다 양수니까 그냥 이렇게 열리죠. 넘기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육. 그래서 x는 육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 요거보다 크니까 요거 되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을 구하라니까 삼십팔, 삼분의 팔 플러스 육에서 삼분의 팔, 그래서 삼, 육, 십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얘가 삼분의 이십육이 답이 되겠죠. 자, 팔 번 보겠습니다. 자, 팔 번을 보면, 아, 육 번, 육 번. 육 번을 보면, 음, A가 A가 절대값 아니, 아니 집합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equal 영이 돼서 요걸 물어주면 x 플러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그래서 는 영이 되려면 x값 뭐야? 마이너스 이 또는 일 이렇게 돼서 이거 쓰면 마이너스 또는 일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B 집합은 x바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사 equal 영인데 지금 뭐라고 쓰냐면 A 차집합 B가 마이너스 이래요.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면 A 집합이 이렇게 있고 여기 B 집합이 있는데 A 차집합 B라는 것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 뭐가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있다는 거야. 근데 A에는 아까 뭐가 있었죠? 마이너스하고 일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일이 여기 있는 거야. 그러면 요거는 뭐야? B에도 속하는 거야. B에도. A에도 속하지만 B에도 속하는 거야. 뭐 일이. 그러니까 일은 여기에 답도 되지만 이거에 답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에, x equal 이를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일 빼기 k 플러스 사가 영이 돼서 k 값 뭐가 되는 거죠? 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칠 번을 보겠습니다. 자, 칠 번을 보면 일 마이너스 x 제곱 이분의 일 플러스 ix 일 마이너스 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어, 두 근을 알파 x equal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 식에다가요 일 플러스 i를 양옆에 곱해줄 거야. 이렇게 여기도 일 플러스 i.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식이 이렇게 쓰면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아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 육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래서 이걸 이로 나눠줄게요. 나누기 이를 해주면 얘가 x제곱 플러스 이 아이엑스 플러스 삼 equal 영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음, 마이너스 에이비가 돼서, 그죠? 여기서는 여기가 A고 여기 B고 여기 C예요. 그래서 <coughs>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고요. 알파 베타는 에이씨가 돼서 이건 에이씨죠. 그래서 얼마가 돼? 삼. 그래서 우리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구하려는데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예요. 그래서 여기다 놓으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아이의 제곱이고 이 곱하기 삼이 돼서 얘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육이 돼서 마이너스 십이 답이 되는 거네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팔 번을 보겠습니다. A가 x바 x제곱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equal 영이고요. B가 x equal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영이 있을 때, 이게 a, b가 서로 같다는 것은 원소가 서로 같아야 된다는 거야. 개수나. 그래서 또 A를 풀어보려는데 첫 번째 A를 풀, 풀 거야. 풀어서 x 값을 구하면 첫 번째 요거 절대값을 열어줘야 되는데 x가 일보다 아, 클 때, 일보다 클 때 첫 번째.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그냥 열어줘. 마이너스 x 빼기 일 빼기 일은 영. 그래서 x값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없어서 이렇게 돼서 x가 뭐 x 빼기 일 equal 영 돼서 x값이 영이거나 혹은 일이에요. 그런데 여기 범위에 만족하는 데서 얘가 해가 없다 이렇게 되죠. 만족하는 그 이거, 이건 모순이죠. 만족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결국 A는 뭐가 돼? 공집합이야. 근데 B가 아, B가 공집합이 되려면 반드시 어, 요건 여러 가지 예, 조건이 있어요. B가 공집합이 되려면 이면 이렇게 돼요. 어, 판별식 t가 실수범위죠. 판별식 t가 영보다 작으면 되죠. 어, 그래서 음, 사, 아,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가 영보다 작으면 이제 두 허근이죠. 두 허근. 응? 이게 허근을 갖는데 이것도 그죠? 이것도 우리가 또 어, 모르는 거야. 그쵸? 왜냐하면 얘가 실근을 갖는데 얘는 허근이니까 답이 틀리죠. 실근을 이렇게 갖는데 이, 이 범위에 만족하지 않으니까 근이 없는 거죠. 요런 거를 피해서 만들어낼 수가 어, 절대값이 있으니까, 그쵸? 요거는 이런 경우는 해가 안 되죠. 그럼 두 번째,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러면은 저게 음수로 나와요. 그래서 x제곱 자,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equal 영 돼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equal 영 되니까 x값은 뭐가 되죠? x값은 어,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영 되니까 음, x 마이너스 이 또 혹은 일 이렇게 되는데, 범위에 맞는 것은 둘 다 다 범위에 맞죠. 이렇게 마이너스 이도 되고 일도 되고. 아, 그래서 아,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이, 일이구나. 그러면 자, 여기서 보면 음, 저기서 보면 어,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때 대입하면 어, 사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equal 영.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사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x에 일을 대입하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이니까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이렇게. 자, 두 개 연립해 볼게요. 그럼 연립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 두 개를 빼주면은 음, 마이너스 삼에이는 마이너스 삼 나와서 a 값이 일 나오고요. A 값이 일이면 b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까? A 값이 일 나오면 b가 마이너스 나와. 그런데 지금 구하는 게 a 빼기 b죠? 그래서 일 빼기 마이너스 이가 돼서 답은 삼 이렇게 나온다. 그렇죠? 일 빼기 마이너스 이가 돼서 a 값이 일 나오고 b가 마이너스 이 됐습니까? 그 다음에 구 번을 보면 이 구 번에 보면은 이렇게 됐어요. 어, x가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을 때 x제곱 가우스 x 빼기 일 이퀄 영이 서로 다른 근의 개수는 이 서로 다른 근의 개수는 그러면 이제 우리 근을 구해보자. 어, 근이 되는 여기 이제 그럼 가우스를 해야 돼. 첫 번째 요 가우스 우리 나누는 거 맞죠? 넘지 않는 최대연수 첫 번째. 자, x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을 때, 이럴 때 가우스 x는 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가우스 x가 일이 되니까 x 빼기 일 되죠. 그래서 얘는 실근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 같은 음, 근을 구하면 x는 뭐가 돼? 이에이분의 그죠? 마이너스 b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그 다음에 뭐야? c 이렇게 돼서 이게 뭐가 되죠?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네. 그래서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에, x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이럴 때는 가우스 x가 이가 되죠. 그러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퀄 영 돼요. 그러면 얘는 자, x는 자, 봅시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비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사 마이너스 사 에이 씨 이렇게 돼서 얘는 뭐가 되죠?
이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그죠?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돼서 약분하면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돼서 얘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존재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x가 삼보다 크거나 <coughs> 같고 사보다 작을 때, 그럴 때 가우스 x가 몇 개 되죠? 얘는 삼 되죠. 그럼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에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이거 x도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래서 얘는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 나오네요. 그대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실근의 개수가 여길 때 두 개, 여길 때 두 개, 여길 때 두 개 돼서 총 합쳐서 몇 개? 여섯 개의 서로 다른 근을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구 번의 답은 음, 여섯 개 이렇게 되죠? 음. 여섯 개가 되는데 여섯 개 답이 아니네. 답이 세 개로 나왔네. 그러면 아, 여기서 이거 따져봐야 되겠다. 자, 여기 봐봐. 얘가 일과 이 사이에서만 생각했잖아. 근데 여기가 얘가 이 점 얼마 얼마야, 그쵸? 루트 이가. 그러니까 얘가 이분의 플러스 루트 오일 때는 얘가 근이 되지만, 응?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는 요 범위 게 아니야. 그치? 그래서 요건 근으로, 요 범위에서 근으로 칠 수 없으니까 여기서 근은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네. 그죠? 자, 여기서 보면 x가 이와 삼 사이죠. 그쵸? 이와 삼 사이야. 근데 여기서 일 플러스 루트 이는 얘가 일 점 사일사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얘가 더하면 이 점 사일사 되지. 그러니까 근이 될 수 있는데 빼주면 영 점 얼마가 되니까 근이 될 수 없죠. 그럼 여기서 근으로 쳐줄 수 있는 게 이분의 루트 이가 하나다. 그치? 또 여기서 보자. 음, 삼하고 사야. 그러면 루트 십삼이 삼 점 얼마 얼마야? 루트 얘가 어, 구보단 크잖아요. 그쵸? 십육보다 작으니까. 그럼 더해주면 이분의 육 점 얼마 얼마 되니까 얘는 요 사이 값이라고 할 수 있어. 그죠? 나누면. 그런데 마이너스를 하면 음수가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 사이 값이 안 되죠. 여기서도 쓸 수 있는 게 삼 플러스 루트 십삼 요거 하나밖에 쓸 수 없네. 그래서 각각 나오기는 여섯 개가 나오는데 거기서 이 범위에 맞는 근을 찾아주면 여기 한 개, 여기도 한 개, 여기도 한 개. 그래서 아, 여기 서로 다른 세 개는 세 개가 되겠네요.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구 번까지 풀었습니다.